피부질환이 심하신데도 치료를 하지 않고 방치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물론 치료를 받지 않더라도 치료했을 때랑 과정이나 결과가 똑같다면 치료를 받지 않더라도 괜찮겠지만요. 실제로는 치료를 받으셔서 빨리 좋아지게 만드는 게 장기적으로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요. 치료를 하지 않는 분들을 뵈면 마음이 많이 안타깝습니다. 조금이라도 일찍 치료하려는 분들이 많아지셨으면 해서요. 이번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김도엽입니다. 아토피 피부염, 건선, 원형 탈모 같은 염증성 피부질환에서는 면역세포들 중에서도 T세포라고 부르는 세포가 피부 염증을 일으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스테로이드나 면역조절제 중에 주로 T세포 활동을 억제하는 사이클로스포린이 치료에 주로 사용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런 T세포들 중에서도 혈액 안이나 림프절을 돌아다니는 T세포도 있고요. 혈액으로는 들어가지 않고 피부나 장, 폐 같은 조직 안에서만 살고 있다고 해서 구분하려고 조직상주 기억 T세포라고 부르는 종류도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T세포가 이 조직상주 기억 T세포입니다. 이 세포들은 혈액이나 림프절로 이동하지 않고 같은 자리에 계속 머무르고 있는데요. 염증이 일어나고 있는 곳에서 늘어나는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작용으로 수가 점점 많아지게 됩니다. 병변이 치료된 후에는 수가 많이 줄어들게 되는 다른 염증 세포들이랑은 다르게요. 그 자리에 오랫동안 남아있게 되는데요. 조직상주 기억 T세포 수가 많이 있는 부위일수록 상대적으로 약한 자극을 받아도 염증이 더 쉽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병변이 나중에 재발할 때 원래 병변이 있던 위치에서 잘 재발하게 되는 거고요. 그런데 피부 병변을 치료하지 않고 그냥 놔두게 되면요. 당연히 치료를 할 때보다는 병변이 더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요. 문제는 병변이 오래 지속되고 재발이 반복될 때마다 이 조직상주 기억 T세포가 점점 더 많이 쌓이게 됩니다. 수가 많아질수록 염증 반응이 더 강하게 유발되기 때문에요. 병변이 더 자주 재발하고 점점 더 심하게 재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염증성 피부질환이 있을 때는 빨리 치료를 하셔야 지금 있는 피부 병변도 빨리 좋아지게 할 수 있고요. 치료를 안 하시더라도 지금 정도로만 유지가 된다고 하면 그나마 다행이겠지만 더 악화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요. 다른 질환들과 마찬가지로 피부질환도 더 심해져서 고통받으시지 않도록 잘 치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피부질환을 적극적으로 관리하셔서 더 편하게 지내셨으면 하고요. 지금까지 피부과전문의 김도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